일단은 저희가 1학년 때는 챔프전에서 중앙대학교에게 2패를 했고, 그리고 작년에는 우승을 했는데, 작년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올해도 우승을 하고 싶다는 그런 열망이 되게 강했어요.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어느 때보다 훈련도 힘들게 하고 또 그랬기 때문에 그 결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일단은 저번에 저희가 1라운드 마지막에 졌던 이유가 중앙대학교의 빠른 트랜지션, 속공, 공수전환 그런 것들을 저희가 잘 못 막았던 것 같아요. 2대2 pick and roll 부분에서도 저희가 많이 실수가 많았고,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수비 위주로 되게 많이 연습을 했어요. 어느 때보다. 그 중앙대학교한테 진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연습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많이 했고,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그 부분이 가장 잘 들어맞았던 것 같아요. 수비에서 저희가 쉽게 그렇게 속공으로 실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저희가 원하는 농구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굉장히 힘이 좋은 선수가 힘들어요. 제가 힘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랑 좀 스타일이 다른 승현이나, 그리고 승현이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좀 기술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승현이 같은 경우도 힘들고, 재석이 형이랑은 저랑 스타일이 비슷하기 때문에 꼭 한번 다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아마도 이번에 제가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플레이오프 때 재석이 형을 압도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고 싶었는데 그게 제 목표였는데 그러니까 저희 팀이 이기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제가 이겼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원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러니까 좀 제가 많이 연습했던 부분도 많이 나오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네, 저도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또 어제보다 더 공격적이었고, 그리고 일단은 좀 어제보다는 자신감이 오늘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저희 팀 동료들이 저를 많이 도와주는 수비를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이제 더 좀 쉽게 하고 저희 팀이 그래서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재석이 형, 마지막 <laughs> 지금 대학 이제 교에서 이제 시합하는 거는 이번이 마지막이었는데 수고 많으셨고요. 그리고 제가 여기 <laughs> 그 미디어 데이 때부터 까불었는데 저는 형이랑 되게 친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. 또 프로 가가지고 어차피 내후년에 프로 가서 또 만나게 되니까 그때 또 좋은 경기 펼칠 수 있도록 그때 봐요, 형. 수고하셨습니다.
일단 제가 4번 포지션을 보려면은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도 어느 정도의 손해를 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제가 골 밑에 있으면은 오히려 애들이 더 편안함을 느낄 텐데, 이제 제가 4번으로 빠지다 보면 이제 기동성도 많이 떨어질 거고 그렇게 될 것 같은데, 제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드러나지 않도록 더 많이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래야 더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욱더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려면 이번 동계가 정말 힘들겠죠. 물론 정현이가 정말 좋은 선수예요. 좋은 선수고 아마 고려대학교에 간다면 더욱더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. 근데 저희는 이 3년 동안 같이 호흡을 맞췄고 무려 우승을 9번을 했어요. 이기는 법을 다 알고 있습니다, 저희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내년에도 질 생각이 절대 없고요. 고려대학교가 어떻게 나오든지 저희가 항상 하던 대로 준비와 그리고 대비 그런 것들로 무장을 해가지고 내년에도 꼭 저희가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체력적인 부분이랑요, 일단 post up 기술이나 제가 어느 상황에서 볼을 잡았을 경우, 어디에서 볼을 잡았을 경우 항상 1대1로 득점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싶어요. 어디서 잡았든지. 저는 지금 솔직히 말해서 골대와 가까운 부분에서밖에 득점을 1대1로 할 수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이 연습을 많이 하고 싶어요.
지금 이제.
어느 팀에 가든지 저를 항상 필요로 하고 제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게끔 플레이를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언제나 봤을 때 농구뿐만 아니라 어떤 것이든지 저 사람은 쟤는 좀 인간성이 좋다라는 생각도 듣고 싶고, 그거에 반해서 농구도 정말 잘한다라는 생각을 듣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꼭 그렇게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